2025년 1월 뱀띠 운세입니다. 사주에서 운세는 절기를 기준으로 하므로 1월 운세는 1월 5일 소한 전후로 시작된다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달은 사유축 삼합의 흐름이 완전하지 않아 일의 마무리가 흐릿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합이 작용하니 인간관계에서 은밀한 기류가 흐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1월 뱀띠는 전반적으로 완결성이 부족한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사유, 축 삼합에서 왕지인 유가 빠져 금 기운의 흐름이 미약합니다. 이러한 불완전한 삼합의 영향으로 인해 진행 중이던 일이나 프로젝트가 마무리되지 않거나 흐지부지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확실한 계획과 결단력으로 일의 끝맺음을 신경 써야 합니다. 또한 사화의 지장간에 있는 무토와 축의 지장간에 있는 계수가 암합합니다. 이로 인해 부부나 애인 관계에서 화합이 좋아질 수 있으며 새로운 관계에서 은밀한 기류가 흐를 수 있는 달입니다. 이러한 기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면 사랑과 유대감이 깊어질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비밀스러운 관계나 갈등이 싹틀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미완의 흐름을 보입니다. 기대했던 재정적 성과가 늦어지거나 확실한 결실을 맺지 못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계약이나 투자에서 일이 마무리되지 않고 지연될 가능성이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을 유지하고 재정 계획을 철저히 세우세요. 작은 지출이라도 꼼꼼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 및 사업운. 직장인. 직장에서는 진행 중이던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결실을 맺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금기운이 약하게 작용해 일의 끝맺음이 불확실해지니 서두르기보다는 하나하나 꼼꼼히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책임감 있게 업무를 완수하세요. 사업가. 사업에서는 확장보다는 현상 유지가 필요합니다. 삼합이 완전하지 않아 사업의 흐름이 끊길 수 있으니 새로운 사업이나 확장을 추진하기보다는 현재의 사업을 안정적으로 운영하세요. 계약이나 거래가 지연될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갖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보이지 않는 합이 작용하면서 관계가 더욱 밀접해질 수 있습니다. 부부나 애인 관계는 화합과 이해가 깊어지며 갈등이 해소되는 긍정적인 기운이 흐릅니다. 돌싱인 경우 새로운 만남에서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기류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가 긍정적으로 발전할지 문제를 일으킬지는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싱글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생기지만 상대방과의 관계가 뚜렷하게 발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진심을 확인한 후 신중하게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손발이 차가워지는 수족 냉증과 저혈압에 주의하세요. 겨울철의 냉기로 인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따뜻한 옷을 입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온을 유지하세요. 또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인간관계에서는 은밀한 기류가 흐를 수 있습니다. 사화와 축토의 지장간 암합이 작용하면서 보이지 않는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가 긍정적으로 작용하면 협력과 화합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불필요한 오해나 비밀스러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신중하게 행동하고 불필요한 비밀이나 소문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연도별로 보자면 1953년 계사생. 부부관계나 가족 간의 화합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건강에 유의하고 특히 혈압과 순환계 건강을 관리하세요. 1965년 을사생. 직장에서의 마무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은밀한 관계나 비밀스러운 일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1977년 정사생. 사업이나 직장에서 확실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세요. 1989년 기사생. 애정운이 강하게 작용하지만 비밀스러운 관계에 주의하세요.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2001년 신사생. 학업이나 취업에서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되 무리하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이렇게 2025년 1월 뱀띠 월간 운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2025년 1월 뱀띠 여러분은 불완전한 흐름 속에서 신중한 마무리와 관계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기류를 잘 활용하며 현명한 선택으로 한 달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